정성주 어르신 나오세요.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아유. 핀을 잘 움켜쥐시고 대갈박까지 구슬이 딱 잡히게 잘 움켜쥐시고 옆으로 뻗어서 양팔 했던 것처럼 팔을 굽혔다 폈다 어, 그런 식으로 미는 거예요.
아니, 한쪽 팔만.
밀 때 준비는 이게 조준이 여기에요. 그래서 호각이 부러지면 굽혔다가 팍 냅다 밀어버리는 거예요. 조준! 아하. 지금 이제 거의 이게 다트 자세가 나와버렸어요. 조준. 요 팔이 힘 빼시고 힘을 빼시고 이렇게 갔다가 여기 서서 쭉 미시잖아요. 그거를 고쳐야 된다고. 여기 가서 이렇게 멈추시면 안 돼. 이게 조준인데 아, 여기 이렇게 해서 딱 이걸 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조준했던 거 조금 더 위에요. 조준했던 이 느낌을 팔은 굽혔다가 냅다 피는 거야. 중간에 멈추지 말고요. 굽혔다가 바로 핀다고. 굽혀서 섰다가 가는 게 아니라 굽혔다가 바로. 다시 한 번이요. 굽혔다가 바로 이거야.
아니 벌써
여기서 쓰지 말고 다시 한번 제가 해드릴 테니까 이거 느껴봐봐요.
우리 벌써 있잖아요.
자, 조준. 이제 제가 호각을 부르면 바로 쓰지 말고 다시 한번
그리고 조시 나가서 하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해요.
알겠습니다.
어, 굽혔다가 지금 조건, 신체 조건이 되게 좋으세요. 지금 다 높이 나갈 정도로 되니까 너무 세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툭 미셔도 돼.
편의시설 하는 거 있잖아요.
조준! 멈추지 말고요.
음.
멈추지 말고. 어, 굽혔다가 가는 게 아니라 굽히자마자 그냥 바로 간다니까. 다시 한번요. 조준! 아니, 조준, 조준.
조준은 쫙 펴고 계시는 거.
어. <laughs>
조준, 호루라기 불면 이렇게.
그렇지.
조준, 호루라기, 조준, 호루라기.
그렇지.
응. 몸을 쫓아가지 말고.
센터장님이 정확히 지금 알고 계시는 거야. 근데 처음에 한궁을 해보실 때 이걸 조준이라고 생각하신 거야. 여기서 멈춰서 이렇게 미신 거지. 그러지 말고요. 지금이 조준이에요. 지금이. 네. 조준이 됐고 호각이 풀리면 굽혔다가 어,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자, 다시 한번요. 그 자세로 여기 아무, 아무데나 맞아도 상관없어요. 그 자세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가는 거예요. 준비, 조준! 어휴, 됐어요.
아니, 조준이 이거라니까. 조준, 응, 조준.
그러니까 제가 요거 호각하면, 호각하면 하세요.
호각 불면은 하셔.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말고 조준하면 이렇게 하셔야 돼.
어때로 가면 좀 더 가까워서 되는데 그거 언제다가 덜 아픈데
지금 하고 있었어도 조준하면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그 다음 호각 불면 구부렸다 폈다.
그렇지.
네.
하나 덜 아파.
자,
조준.
옳지, 잘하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잘하셨어요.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응, 그렇게 하시는 거야. 내가 조준을 하고 있었어도 여기서 조준이라고 그러면 계속 조준을 하고 있어야 돼.
조준.
아, 너무 여기까지 왔다가.
<laughs> 너무 급했어. 어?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더. 굽혔다가 바로 나가는 거죠. 준비 조준. 그렇죠. 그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자, 왼손. 왼손 해보십니다. 잠깐만, 잠깐만 내려보세요. 방향이 좀 내려와 보세요. 네, 됐어요. 자, 앞쪽을 붙여놨어야 되는데.
저기 붙여야 돼. 응.
자, 왼손. 왼손도 오른손하고 똑같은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핀 잘 잡으셨고. 조준. 그렇죠. 지금 딱 좋았어요. 네, 조준.
팔,
준비. 조준.
사,
들어와서 툭. 팍 이게 아니라 이 막 너무 급하지 말고 툭 이렇게 하죠.
툭 밀어줘.
이 템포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조준. 그렇죠.
좋아요.
조준. 어.
좋아요.
감각이 좀 생기셨어요? 그렇게. 자, 이제 말씀 마지막 어르신. 핀을 잘 움켜쥐시고 끝까지 대갈박을 잘 움켜쥐십니다. 하나만. 그렇죠. 조금만 검지손가락. 예. 조준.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굽혔다가 냅다 밀어주는 거죠. 던지지 말고. 준비 조준. 네, 좋습니다. 조준.
오,
어. 마지막에 손을 툭 내리지 말고 한번 뻗은 상태로 좀 계셔보세요. 던지고 나서 팔을 좀 들고 계셔보세요. 조준. 이제 손목 탄력을 주지 말고 그냥 쭉 뻗어서 멈추는 거예요. 조준.
육,
잠깐만요. 조준.
육,
자, 이제 자세가 저 위에서 그냥 내려 꽂듯이 위에서 이렇게 툭 놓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정확하게 뻗어서 마지막에 팔꿈치가 쟤를 정확히 가리키는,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요.
손가락.
쭉 밀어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두 번째 손가락이 가리킬 때.
그죠? 그렇죠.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미는 거예요. 다시 한번. 조준.
그렇죠. 한 번 더. 조준. 다시 한번. 조준. 그렇죠. 조준. 그렇죠. 왼손.
왼손.
자세가 많이 개선이 됐어요. 왼손도 느낌 그대로 던지고 나서 자세가 좀 유지가 될 정도 돼야 되는 거예요. 준비 조준. 그렇죠. 준비 조준. 섰다가 가지 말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밀어요. 준비 조준. 좋습니다. 준비 조준. 조준. 아유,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한 번씩 다 하신 거죠?
네.
자, 이제 오늘 점수를 제가 점수를 적어 보겠어요. 오른손 왼손 합산 점수로만 다시 가지고 온 다음에 왼손을 합산 점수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한궁교실을 통해서 내 점수가 오른손 왼손 점수가 오십오 점이다, 육십 점이다 이렇게 되면 그 점수를 자기가 좀 알고 있는 거죠. 아, 나는 한 한궁 하면 한 육십 점은 나오더라. 뭐 요 정도의 자기 점수를 아는 거지. 오늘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여기 밥을 써? 밥을 몰라요.
조준하고 전화 받고.
응?
여기요.
박영환 어르신 나오십니다.
네. 어느, 어느 사이에 돼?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자, 이제 자세는
몇 시 방향이라고 저도 알려주세요.
자세는 처음에 잡은 다음에 제가 호각 한번 하면은 다섯 발을 차분히 한 발 한 발 다섯 발을 다 던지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자세는 계속 보고 있다가 오른손 끝나고 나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른손 준비!
아홉 시 방향,
막 던져요. 던져.
다섯 발 계속 하시래요.
열두 시 방향, 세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이게 이제 점수를 적는다 그러면은 평상시 자기가 하던 방식으로 다시 돌아가거든요, 자세가. <laughs> 그래서 이제 어른이 쭉 뻗어야 되는데 뻗지 않고 또 멈췄다 가는.
준비를 했다가 하고 멈추지 말고 바로 나가고 준비
네. 아, 이건 멈추지 말라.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 하고 근데 그러고 처음에 또 두 번을 하더니 세 번째부터 준비 안 하고 그냥.
어, 어.
네, 네.
자, 왼손 준비.
아휴. 너무 세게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툭 미셔야 돼요. 툭. 하나, 둘, 툭. 지금 힘이 되게 좋은 거예요.
딴 데 가네.
하나, 둘, 툭. 그렇죠.
한 시 방향,
거의, 거의 정중앙이에요.
열두 시 방향, 오, 한 시 방향,
아깝습니다. 두 발이 문제였습니다. 준비!
한 시 방향, 아홉 시 방향,
아홉 시.
아홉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야, 많이 했네.
이거 피곤해요?
네.
아니, 왼쪽에.
아니, 따로 따로.
아, 따로따로.
따로따로 했어요.
저거를 한번 해보세요.
왼손 준비!
여섯 시 방향,
계속 쭉 뻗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쭉! 그렇죠. 뻗어야 올라가요.
네 시 방향,
쭉!
아이고.
왜 위로만 때려?
에헤이. 아이, 내려가니까요. 그게 의도적으로 나도 모르게.
팔자가 반대 들어가니.
죽을 죄를 졌습니다. 다시 잘할게요.
열두 시 방향.
수고했어요. 컨 어르신.
골고루 들어가야지. 아이고.
오른손 뻗었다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미시는 거예요. 준비! 팔을 쭉 뻗어주셔야 돼요.
손목이 아래로 꺾였어.
내리지 말고. 하나, 둘. 그렇죠! 그렇게. 지금 거의 정중앙이에요. 아까처럼 밀어야 된다고. 옆으로 틀지 말고요.
습관이 돼가지고 안 돼.
바로 잡.
조준!
자세가 문제.
지금 이제 힘을 주시려고 옆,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뻗잖아요.
네.
거의 표창 던지듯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세를 하는 거예요.
네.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뻗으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지.
여기 앞으로 와서.
근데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린다고. 표창 던지듯이 이렇게 뿌린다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일 점 영에서 다시 하실 거예요. 일 점 영에서 오른손부터 으로 이렇게 준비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냅다 하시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예. 지금은 오십 센티미터 가까워졌으니까 편안하게 하셔도 돼요. 준비. 그렇죠. 그렇게.
오.
손목을 내리니까 미, 밑으로 내려갔어요. 내리지 말고 그렇게 미는 거예요. 그렇게. 음. 그렇죠. 쭉 밀어주니까 거의 중앙으로 다 간 거예요. 이렇게. 다시 왼손이요.
오.
자신 있게 그냥 툭 미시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긴장하시면 이렇게 해서 뿌린다고 그러지 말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자, 준비. 쭉 이거 봐요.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 힘 쓰지 말고 툭 미셔도 돼. 그렇죠. 팔 점이요. 정중앙에 지금. 조금 더 요번에 힘있게 너무 약했어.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조준한 상태에서 굽혔다가 축 미시는 거예요.
네.
자세를 제가 계속 봅니다. 준비. 아유, 자세 좋아요.
열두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잠시만요.
너무 높으셔, 자꾸.
그 소리에 바로 떨어져요.
여덟 시 방향.
낮은 거보다 높은 게 낫다고 그랬잖아요. 그냥 하세요.
야, 야, 나가 더 낫네.
왼손 준비.
여덟 시 방향. 아홉 시 방향.
십 점.
멈추지 말고 팔 굽혔다가 그대로 피세요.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높아요.
손부터.
아, 오른손 아프셔서 여기 심, 심장 수술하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어, 맞아, 맞아.
왼손, 왼손.
왼손만. 자, 왼손 준비. 어르신도 한 칸 앞으로요. 한 칸 앞으로. 네. 그래서 다시 저거 다시요. 준비. 그렇죠. 몸, 몸 안 쓰고 해도 돼요. 지금 가까워졌으니까 몸 쓰지 말고 팔만, 팔만.
팔만 해요. 몸 하지 말고.
그렇죠. 조금 더 뻗어주시면 올라가요.
몸 더 쓰지 마. 몸 더 쓰지 마.
손을 쭉. 그렇죠. 그렇게 손을 쭉 뻗으면 올라가요. 핀 하나, 둘.
몸 숙이지 말고.
하나, 둘, 쭉.
팔만. 지금도 몸이 가.
그렇죠.
몸 가지 말고.
상체로 움직이지 말고.
확실히 많네, 이게.
나이가 칠십오 세가 맞기는 맞네.
한 번 더요.
다섯, 다섯 개 더 해야지. 몸 가지 말고 팔 멈추지 말고 팔 떨어뜨리지 말고.
음. 준비.
몸 가지 마세요. 팔 멈추지 말고.
예.